안녕하세요. 문소장 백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금산 읍내에서 단 사 분, 금산 아이씨까지는 칠 분, 남대전 아이씨까지는 이십삼 분 거리에 위치한 접근성이 뛰어난 토지 해든빌리지 분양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곳은 마을과 떨어져 있어 조용하면서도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하며 남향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숲이 감싸 안고 앞으로는 맑은 천이 흐르는 자연 속에서 주말 농장이나 체류형 쉼터로 활용하기에 최적의 장소인데요. 이미 수도, 오수, 우수, 석축 등 기본 토목 작업이 완료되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뛰어난 개방감과 아늑함이 공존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총 열한 필지 중 순차적으로 분양이 진행되고 있으며 현재 남은 일곱 필지는 선착순으로 분양 중입니다. 전용 약 칠십에서 팔십 평대의 아담한 공간에서 전원 속 가족 쉼터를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이제 참고용 토지 경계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 판매 완료된 필지를 제외하고 총 일곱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사진에는 필지별 번호와 토지 방위가 표시되어 있으며 남향 배치가 가능해 햇살이 잘 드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교통 접근성 또한 뛰어납니다. 가장 가까운 금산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약 칠 분, 금산 인산시장과 도심까지는 약 사 분, 남대전 아이씨까지는 약 이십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토지로 진입하는 길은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삼백 미터의 포장 도로를 이용하며 도로 폭은 약 삼에서 사 미터로 구간 전체가 국유지입니다. 또한 토지 바로 앞천을 따라 자전거 전용 도로가 조성되어 있어 금강 적벽강을 따라 여가 활동을 즐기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뛰어난 입지, 기본 토목 완료, 선호도 높은 소형 평수의 매력적인 해든빌리지 토지를 놓치지 마세요. 현재 남아있는 일곱 필지는 선착순 분양 중이니 원하는 자리를 빠르게 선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곧 현장 영상을 통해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많은 매물 정보는 네이버 또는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문소장입니다. 오프닝 영상에서 토지의 지리적 특징, 도시 및 아이씨 접근성, 그리고 토지 현황에 대해 모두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현장을 중심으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는 제가 가리키고 있는 바로 이 지점에 이렇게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매물까지 들어오실 때 어, 약 이백 미터에서 삼백 미터 정도, 폭은 삼에서 사 미터 폭의 도로를 따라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이 다리 건너편에 다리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쪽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고 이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양쪽으로 회전되는, 어, 그런 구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진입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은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앞으로 맑은 천이 흐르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정비공사가 어느 정도 다 된 깔끔한 천이더라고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동하고 있는 이 도로 같은 경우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이렇게 연결이 우리 땅에 모두 걸쳐 있기 때문에요. 단지 안에, 그러니까 필지가 나눠져 있는 안쪽의 도로에만 저희가 지분이 있고 여기는 지분 없이도 다니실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도로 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 부분은 땅을 사시는 분한테는 분명한 장점이겠죠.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면은 지금 포장되어 있는 구간이 보이시죠? 저기는 차가 다니는 데는 아니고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어, 여가를 보낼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 지금 저쪽에서부터 금강변에서부터 일로 이렇게 이어져서 우리 부리면 적벽강 쪽까지 이어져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뭐 농사를 짓고 체류형 쉼터를 놓으시고 전원에서의 힐링뿐 아니라 이렇게 가족들과 자전거도 타시면서 왔다 갔다 이동하시면 이 또한 전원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아닐까 해서 추가적인 말씀을 드립니다. 자전거뿐이 아니라 어, 차량을 이동하시면요, 부리면 적벽강 초입까지 차량으로 약 구 분이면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은 진안군 용담호가 있는데 차량으로 약 이십삼 분 정도 가실 수가 있고요. 금산 인산시장과 그리고 도심까지는 차량으로 약 사에서 육 분, 그리고 금산 아이씨는 약 칠 분, 금산 아이씨를 통해 남대전 아이씨까지는 차량 이십 분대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입지 덕분에 주말 농장이나 체류형 쉼터로 활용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건 또 우리 토지 현황을 또 봐야 되니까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를 이렇게 막아놨냐 여쭤보신다면은 여기 도로 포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겨울이라 지금 잘 마르라고 차량은 못 들어가고 사람은 좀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막아놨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지금 공용 지하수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하얀색 파이프가 보이시죠? 저기에 수도를 쓰실 수 있는 라인이고, 저기 보면은 집수정이 있어요. 저기에 정화조를 놓게 되면은 이제 오수나 그리고 체류형 쉼터를 놓게 되면 하수를 연결해서 저쪽으로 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토목은 모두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땅의 또 하나의 최대 장점, 보시면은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사방이 다 트여 있는 개방감 있는 자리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해가 지금 저기에 있죠. 우리 땅이 거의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햇살도 굉장히 잘 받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체령 쉼터 주말 농장을 쓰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몸과 마음을 우리가 자연 속으로 오시는 것도 있지만 오면은 작물을 키울 때 그래도 이렇게 햇살이 잘 들고 또 비옥한 토지의 땅이라면은 작물도 잘 자라겠죠. 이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지목이 농지이기 때문에 전에도 농사를 짓고 계셨대요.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가끔 문의 주시는 사항 중에 농지를 제외한 곳에 그러니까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를 놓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 농막과 체류형 쉼터는 농지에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 땅에 지목이 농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굳이 체류형 쉼터가 아니라도 뭐 이동식 주택을 갖다 놓고 건축 허가를 받아서 대지로 변경 후 사용하시는 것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나지막한 임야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 그 안쪽까지 석축 공사를 마무리 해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이 도로를 가지고 있는 분들, 요렇게 안쪽에 있는 분들은 또 도로 지분이 들어가겠죠. 폭은 약 오 미터입니다. 그래서 한쪽에 차를 대고 한 차가 나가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의 폭을 해놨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봇대가 있으니까 뭐 전기 연결하는 것도 당연할 테고요. 모든 기반 공사가 잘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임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제 땅이 있는데요. 여기서부터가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팔 번인데 이 팔 번까지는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개방감이 좀 뛰어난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다만 구 번에서부터는 이쪽으로 보면 버드나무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잖아요. 뒤에는 숲이고, 그래서 조금은 아늑하고 프라이빗한, 네, 아늑한 공간을 찾으신다면 이쪽 토지를 보시는 것도 가능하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진입을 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바로 옆에 국유지 도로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땅의 한 면을 주차 공간으로 하고 살짝 계단을 만들어서 올라오시면은 당연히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땅 같은 경우는 별도의 도로 지분이 없습니다. 왜냐면 바로 국유지 도로에서 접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 알땅 금액만 내고 사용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향은 모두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촬영을 어, 중간부터는 구름이 살짝 해를 가렸네요. 그래서 어, 색감이 이렇게 나오더라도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금산 아이씨를 나와서 여기까지 오는데 어, 차량으로 약 칠 분 소요됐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칠 분 이동하는 구간을 이렇게 금강변을 따라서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브 하듯 와도 참, 어, 좋은 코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충남 금산군에 위치한 어, 체류형 쉼터, 주말농장 아니면 소형주택을 갖다 놓고 활용하실 수 있는 기반공사가 완료된 소형 주토지를 안내 드렸습니다. 어, 풍경 좋고 개방감 좋고 수도와 오수 기반공사 다 되어 있고 남향으로 햇살 좋고 뭐 이 정도라면 어, 장점 분명히 여러분께 어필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활용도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